중성을 띠고 있는 꽤 무거운 입자인 무언가가 튀어나오고 있다는 걸 검증을 하게 돼요. 중성자라고 하는 별도의 입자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발견에 오펜하이머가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저 중성자 별로 존재하기 위해선 얼마나 무거운 별까지 중성자 별로 존재할 수 있을까를 계산하려고 했던 거죠. 안녕하세요. 은하들의 충돌과 진화를 연구하는 천문학자 우주먼지 지용배입니다. 영화가 굉장히 길었지만 전혀 지루하지 않게 구성도 되게 세 파트로 딱 깔끔하게 잘라져 있잖아요. 아, 이런 식으로 영화를 구성했구나 느끼면서 재밌게 잘 봤습니다. 사실 맨해튼 프로젝트 때문에 더 그럴 텐데 많은 사람들이 오펜하이머를 그냥 핵무기 만드는데 참여했던 뭐 엔지니어, 공학자 이런 정도로만 알고 계시지만 사실 맨해튼 프로젝트가 있기 이전엔 별의 최후, 뭐 중성자 별, 초신성, 블랙홀 이런 것도 연구했던 천체 물리학자였습니다, 오펜하이머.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도 천문학에서 쓰이고 있는 여러 개념들도 남기기도 했고요. 천문학에도 굉장히 많은 발견을 했기 때문에 저 역시 굉장히 관심이 가는 인물이었습니다. 잠깐 소개를 드리면 우리가 보통 블랙홀을 예측했다라고 하면 뭐 아인슈타인이 예측했다던가 스티븐 호킹이 예측했다던가 아니면 슈바르츠실트가 예측했다던가 이런 식으로 여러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언급되는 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별도 아니고 어떤 무거운 질량 덩어리가 한 점에 붕괴한다면 그 중력 붕괴한 녀석은 어떤 상태일까를 수학적으로 고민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중요한 차이가 있냐면 오펜하이머는 그때 막 발견되고 있던 중성자라고 하는 입자를 활용해서 중성자로만 이루어진 별, 중성자 별, 나아가서 더 붕괴한 블랙홀 이런 식으로 실제 우주에 존재하고 있는 별을 가지고 극단적인 상태를 고민했다는 게 큰 차이인 거죠. 그래서 정말로 무거운 별이 죽고 남기는 별의 시체로서 블랙홀의 어떤 존재 가능성을 천체 물리학적으로 예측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랙홀의 개념 자체는 이미 오래전부터 당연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블랙홀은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 중력이 아주 강한 무언가예요. 중력이라고 하는 힘에 대한 발견이 있은 이후부터 이 중력이 아주 강하면 어떻게 될까를 당연히 고민을 했겠죠. 중력이 강하면 아무리 빠른 속도로 탈출하려고 해도 벗어나지 못할 거고, 심지어 우주에서 가장 빠른 빛의 속도로 달려가도 탈출하지 못하는 상태도 가능할 거고, 그러면 되게 재밌겠다. 이게 물리학적으로 가능할까? 뭐 이런 식의 논의는 이미 이전부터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다만 이제 그거를 실제 그 당시에 발견된 중성자 같은 되게 새로운 입자란 개념을 활용해서 실제 별에 적용하고 했던 거랑은 많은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블랙홀이라고 하는 게 여러 설이 있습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로는 존 휠러라고 하는 천체 물리학자가 어떤 강연을 하다가 블랙홀에 대한 개념을 딱 이야기를 했는데 객석에 앉아있던 어떤 관객이 이거 블랙홀이라고 부르자라고 해서 블랙홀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여러 썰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그럴싸한 그리고 가장 유력한 썰은 천구백육십일 년에 있었던 텍사스의 한 학회 이야기입니다. 텍사스에서 그때 당시 열렸던 컨퍼런스에 로버트 디케라고 하는 천체 물리학자가 참여를 하게 돼요. 참고로 로버트 디케는 우주 배경 복사를 예측하고 관측을 하려고 했던 물리학자 중에 한 명이기도 합니다. 이 디케가 당시에 블랙홀, 아직은 이름이 없었죠. 극단적으로 중력 붕괴한 죽어버린 별의 상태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있었어요. 당시까지만 해도 이러한 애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지씨씨오라고 불렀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Gravitationally Completely Collapsed Object, 중력적으로 완전히 붕괴된 천체다라고 해서 옛날엔 지씨씨오라고 불렀어요. 근데 이제 이 디케가 너무 이름도 길고 개념이 아직은 낯서니까 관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를 하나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런 천체라면 캘커타의 블랙홀 같은 상태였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서 캘커타의 블랙홀이 뭐냐면 예전에 영국이랑 인도랑 전쟁할 때 인도에서 운영하고 있던 끔찍한 감옥의 이름입니다. 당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영국인들이 인도를 쳐들어가잖아요. 그때 이제 인도가 붙잡은 영국군 포로를 굉장히 좁은 방 안에 가둬둡니다. 이게 한 사 미터 곱하기 오 미터밖에 안 되는 거의 독방 수준의 방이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방 안에 한 육십 명 가까운 영국 군인들을 다 그냥 거기다 가둬놨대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당연히 숨 막혀서 영국군 대부분이 다 그냥 질식사를 하게 됩니다. 인도도 약간의 전쟁 범죄를 일으켜 버린 거죠. 그걸 빌미로 이제 영국이 다시 재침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도에서의 어떤 주도권을 프랑스에서 영국이 뺏어왔다, 뭐 이런 평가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전쟁 범죄가 벌어진 참혹한 감옥의 이름이 캘커타의 블랙홀인데, 그거를 따와가지고 당시 강연에서 디케가 이렇게나 높은 밀도로 붕괴된 별이라면 캘커타의 블랙홀 속의 상태랑 비슷할 거다, 이런 식의 비유를 했던 거예요. 그거부터 출발을 해서 이 극단적으로 농축된 붕괴된 별을 지씨씨오가 아니라 블랙홀로 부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뜻밖에도 이 블랙홀이라는 천체 이름이 사실은 감옥을 부르는 이름이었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일단 블랙홀은 실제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관측으로 확인하는 게 되게 어려운 과제일 겁니다. 왜냐하면 블랙홀은 정의 자체가 너무 중력이 강해서 빛조차 빠져나가지 못하는 천체이기 때문에 빛을 내지 않는 거예요. 빛으로 우주를 보고 있는 천문학자 입장에선 정의상 빛도 내보내고 있지 않는 녀석이라고 하는 거니까 관측 자체가 어려운 거죠. 그러다가 조금씩 관측 기술이 좋아지면서 전파 관측 같은 것도 하게 되고, 무언가 하늘에서 강력한 전파를 내보내고 있는 전파 광원이 있다, 이런 것들이 알려지게 되면서 그럼 저건 뭘까? 아주 극단적으로 뜨겁게 달궈진 블랙홀 주변의 물질 원반이 아닐까? 뭐 이런 식의 생각들을 쭉 하게 되는 거예요. 애초부터 처음에 블랙홀의 개념이 나왔을 때에는 그걸 관측으로 확인할 수 있는 토대도 없었고 이론도 없었기 때문에 주목을 좀 덜 받았지만, 조금씩 시대가 바뀌면서 관측 가능한 도구가 만들어지고 이론이 만들어지고 했기 때문에 주목을 뒤늦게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펜하이머가 어떻게 블랙홀의 존재를 예측하게 되었는지까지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이과 역사상 최강의 커플이라고 하는 퀴리 부부가 있죠. 이 퀴리 부부한테 이렌이라는 딸이 있었습니다. 이렌도 부모님을 따라서 물리학자가 되었어요. 나중에 어머니의 실험실에서 조수로 일하고 있던 졸리오라고 하는 또 다른 남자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밌게도 이 퀴리의 딸과 퀴리의 사이죠. 이렌과 졸리오도 나중에 또 노벨상을 타요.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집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졸리오랑 이렌이 어떤 연구를 하게 되냐면 굉장히 에너지가 강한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가 모여있는 알파 입자라고 하는 입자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성자 두 개랑 양성자 두 개니까 헬륨 원자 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때는 이걸 아직은 뜯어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알파 입자라고 퉁쳐서 불렀습니다. 근데 이 알파 입자를 베릴륨 원자에다가 쏘니까 무언가 처음 보는 이상한 입자가 튀어나오는 것 같다 라는 발견을 처음에 이들이 합니다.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뭔지 몰랐어요. 근데 이 발견 소식을 접하고 러더퍼드라고 하는 물리학자가 저거 혹시 양성자처럼 플러스도 띠지 않고 전자처럼 마이너스도 띠지 않고 정말 전기적으로 중성을 띠고 있는 어떤 무거운 중성의 입자일 수 있다라는 예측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기 학생이었던 채드윅이라고 하는 물리학자한테 실험을 시켜요. 채드윅이 정말 대단한 게 단 이 주 만에 그 퀴리의 딸 부부가 했던 실험을 똑같이 재현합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자기의 스승이었던 러더포드가 예상한 대로 중성을 띠고 있는 꽤 무거운 입자인 무언가가 튀어나오고 있다는 걸 검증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때 바로 중성자라고 하는 별도의 입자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 중성자라는 개념이 처음 발견되자마자 불과 일 년 만에 천문학자 츠비키랑 발터 바데 이 두 사람이 되게 재밌는 개념을 제안합니다. 중성자라는 입자가 존재한다면 중성자만으로 이루어진 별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만약에 어떤 별이 초신성으로 폭발하고 나서 붕괴를 하면 너무 중력이 강하니까 정말 한데 모여서 반죽이 되어버리겠죠. 그러면 너무 중력이 강하니까 양성자랑 전자조차 따로 놀지 못한 채 짓이겨져 버릴 수도 있다. 그러면 플러스를 띠고 있는 양성자랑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전자랑 다 그냥 반죽이 되어버려가지고 곤죽이 되어서 전기적으로는 중성인 중성자 덩어리로도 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너무 중력이 강하니까. 그리고 그런 애들이라면 별 전체가 중성자만으로 구성된 별일 거다라고 해서 중성자 별을 제안을 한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발견에, 이러한 논문에 오펜하이머가 관심을 갖게 됩니다. 오펜하이머가 어떤 계산을 시도하냐면, 그렇다면 저 중성자 별로 존재하기 위해선 얼마나 무거운 별이 가능할까? 얼마나 무거운 별까지 중성자 별로 존재할 수 있을까를 계산하려고 했던 거죠. 여기서 잠깐 조금 어려운 물리학 이론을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일반적인 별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반적인 별이 붕괴되거나 터지지 않고 딱 일정한 사이즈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 힘의 균형 때문입니다. 별을 안쪽으로 붕괴시키려고 하는 중력이 있고요. 내부의 뜨거운 열의 압력으로 별을 팽창시키려고 하는 압력이 있습니다. 이 팽창 압력과 붕괴시키려고 하는 중력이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별은 작아지거나 터지지 않고 일정한 사이즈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중성자 별에서도 중력과 무언가 중력의 반대로 팽창시키려고 하는 힘만 있다면 이 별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단 문제가 있죠. 중성자 별은 이미 죽어버린 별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핵융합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내부에서 뜨거운 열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열에 의한 압력 없이 뭘 가지고 중력을 버틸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오펜하이머는 아주 놀라운 통찰을 보여주게 되죠. 사실 앞서서 저희 김범준 교수님께서도 소개하신 개념이기도 한데요. 잠깐 인용을 하자면 중성자 같은 우주의 작은 입자, 페르미온이라고 하는 입자들은 똑같은 양자 상태를 두 개 이상 공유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러한 원리를 뭐라고 하냐면 파울리라는 물리학자가 제안했다고 해서 파울리의 배타 원리라고 부릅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알파 베타 할 때 베타가 아니라 페르미온 입자들끼리는 이미 누군가가 한 상태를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그 똑같은 자리에 둘 이상 껴주지 않는다. 굉장히 배타적이다 라고 해서 파울리의 배타 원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배타성이 일종의 압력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중성자 하나가 어떤 상태에 놓여 있으면 그 똑같은 상태에 누가 낑겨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일종의 더 못 들어오게 저항하는, 바깥으로 밀어내는 저항 압력 같은 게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압력을 참고로 뭐라고 하냐면 아무리 더 누르고 싶어도 이미 다 각자의 양자 상태에 꽉 차 있어서 낄 자리가 없기 때문에 계속 바깥으로 밀리게 되는 압력, 축퇴 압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오펜하이머는 이 중성자 별에 붕괴시키려고 하는 중력과 바깥으로 계속 밀리면서 버티려고 하는 축퇴 압력이 균형을 이룰 수 있을 거고, 그것만 내가 계산할 수 있다면 중성자별의 한계 질량을 유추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했던 한계 질량이 대략 얼마 정도가 나냐면 당시 기준 태양 질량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왔어요. 태양 질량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까지의 질량을 갖고 있다면 이 덩어리는 안정적으로 중성자만으로 이루어진 중성자별로 버틸 수 있다 라는 계산을 그때 얻게 되었던 거죠. 이 계산을 오펜하이머, 톨먼, 볼코프 세 물리학자가 같이 유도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도 이 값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톨먼, 오펜하이머, 볼코프 limit, 티오브이 한계라고 불러요. 이 한계 이상으로 별이 더 무거워지면 중성자조차 버티지 못하고 더 붕괴하게 되고 그때 블랙홀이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나아가서 이것보다 더 무겁다면 그러면 정말 별이 어떤 최후를 맞이하게 될까를 계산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오펜하이머가 블랙홀이라고 하는 천체 개념을 제안하게 되었던 겁니다. 하나 마지막으로 잠깐 소개를 드리면, 당시 오펜하이머의 계산에 따르면 태양의 한 절반 정도의 질량을 갖고 있는 찌꺼기가 남아있다면 단 하루 만에 이 찌꺼기는 한 점으로 붕괴하게 되고요. 너무나 중력이 강해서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특정한 반경 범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확하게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블랙홀 주변 사건의 지평선의 개념이랑 똑같죠. 사건의 지평선보다 가까이 접근하면 너무나 블랙홀의 중력이 강해서 바깥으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빛조차. 그러면 그 바깥에서는 블랙홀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떤 빛이건 사건이건 현상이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정보를 볼 수 없는 어느 한계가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정확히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블랙홀의 개념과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재밌는 게 그 논문을 발표했던 게 천구백삼십구 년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해 가을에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죠. 그리고 세계 이 차 대전이 발발하게 됩니다. 오펜하이머가 한창 블랙홀, 중성자 별 이런 천체들을 연구하고 있던 천체 물리학자로 활약하고 있던 전성기였는데, 그때 이제 세계 정세가 전쟁으로 쭉 빠지게 되면서 한 개인의 운명이 크게 바뀌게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일부 역사학자들의 평가를 잠깐 빌리자면 오펜하이머랑 같이 연구했던 여러 핵 물리학자들은 대부분 다 노벨상을 탔습니다. 별을 연구하고 뭐 중성자를 연구하고 해서 별개의 업적으로 노벨상을 탔어요. 그리고 사실 방금 소개드린 그 중력 붕괴에 관하여라고 하는 논문만으로도 전 노벨상을 충분히 탈 수 있는 훌륭한 업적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가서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여러 논란에 빠지게 되면서 오펜하이머가 노벨상에 수상을 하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평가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블랙홀에 대해서 부정적이었던 인물 중에 하나로 아인슈타인도 있죠. 아인슈타인은 우리가 블랙홀의 특이점이라고 하는 모든 게 다 한 점에 모여서 밀도도 무한해지고 시간도 뭐 무한해지고 이런 그런 극단적인 상태는 수학적으로나 가능하지 물리학적으로 그런 건 불가능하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또 앞서서 슈바르츠 실츠라는 물리학자가 초기에 블랙홀이라는 개념을 들고 왔을 때에도 에딩턴이라고 하는 영국의 물리학자가 그런 건 불가능하다라고 되게 단칼에 부정적으로 반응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블랙홀이라고 하는 것이 당시까지만 해도 모든 중력을 극한으로 몰았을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수학적인 유희 정도로만 생각을 한 거였고, 그런 게 실제로 우주 공간에 존재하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오펜하이머 영화에도 잠깐 등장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한스 베테라고 하는 물리학자, 천문학자를 잠깐 소개를 하고 싶어요. 이 천문학자는 되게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천문학자가 어떤 발견을 하게 되냐면, 밤하늘에서 밝게 빛나고 있는 별들이 대체 어떻게 저 수억 년의 긴 시간 동안 불씨가 꺼지지 않고 계속 타고 있느냐, 그 별빛이 빛나는 원리를 처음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원자 핵들이 어떻게 충돌하고 융합하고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지 그 디테일한 것들을 발견하고 매만진 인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 가지 한스 베테랑 굉장히 연관된 재밌는 일화 중에 하나로, 한스 베테가 약혼녀랑 어느 날 바닷가에서 데이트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날이 한스 베테가 본인이 발견한 별 내부의 핵융합에 관한 이야기를 논문으로 발표하기 전날 밤이었다고 해요. 이제 약혼녀가 한스 베테한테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와, 하늘에 별 너무 예쁘게 떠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랬더니 한스 베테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저 별이 왜 밝게 빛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논문을 내기 전날이니까 논문을 쓴 본인만 그걸 알고 있다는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였겠죠. 그렇게 한스 베테 약혼녀는 밤하늘의 별이 왜 빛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두 번째 인물이 되었고, 그 다음날 논문을 발표하면서 이제 세계 모두가 밤하늘의 별이 빛나는 원리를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스 베테가 발견한 게 무엇인지 잠깐만 짧게 소개를 드리면, 천문학자들이 태양 같은 별들은 주로 수소나 헬륨 같은 가벼운 원자로만 이루어져 있다 라고 하는 건 이제 발견을 합니다. 한참 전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그런 가벼운 가스로만 이루어진 애들이 대체 어떻게 저렇게 뜨겁게 밝게 빛나고 있느냐, 그 막대한 에너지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냐 라고 하는 건 아직 밝혀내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천문학자 에딩턴이 아주 러프하게 이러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뭐 태양 같은 별은 주로 수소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수소 네 개를 모으면 헬륨 원자핵 하나를 만들 수 있다. 수소는 양성자 하나하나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양성자 네 개를 모아서 반죽을 하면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 입자 네 개로 이루어진 헬륨 핵을 만들 수 있을 거다. 과정은 모르겠지만, 그러면 이 과정에서 약간의 질량 손실이 벌어지고 약간 줄어드는 질량만큼이 에너지로 전환되면서 아인슈타인의 E는 엠씨 제곱의 공식에 따라 막대한 에너지가 만들어질 수는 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디테일은 몰랐던 거죠. 그러다가 한스 베테가 이제 이걸 쭉 연구를 해보니까 양성자 양성자끼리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부딪히면 얘네가 충돌하고 융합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게 돼요. 여기에서 잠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슈뢰딩거 방정식이 담고 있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소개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양성자는 전기적으로 플러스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성자랑 양성자랑 충돌한다고 해도 사실은 둘은 밀기만 하겠죠. 플러스 극을 띠고 있고 플러스 극을 띠고 있으니까 서로 밀기만 할 거예요. 이게 되게 큰 난제였어요. 대체 어떻게 양성자끼리 충돌해서 붙게 할까? 이걸 어떻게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가 되게 큰 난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약간 어떤 식으로 볼 수 있냐면 양성자와 양성자 사이에는 서로 밀어내는 일종의 투명한 벽이 있는 거예요. 넘을 수 없는 이 장벽을 넘어야만 양성자끼리 만나고 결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이것이 가능합니다. 왜냐? 우리가 양자역학에선 이 슈뢰딩거 방정식도 파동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처럼 사실은 입자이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해요. 파동은 어떤 중요한 차이를 갖고 있냐면 동시에 한 포인트에만 딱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반경 범위 안에 확률처럼 사방에 쫙 퍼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어떤 벽을 향해서 양성자를 던진다고 하면 얘가 만약에 그냥 입자라면 벽을 맞고 튕겨 날아가기만 하겠지만 사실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 벽 건너편에도 이 양성자의 정보가 퍼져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벽을 넘어서 반대편으로 입자가 점프하는 이러한 현상을 뭐라고 하냐면 양자 터널 효과라고 불러요. 마치 벽에 구멍을 뚫어서 터널을 뚫고 통과하는 것 같다라고 해서 양자 터널 효과라고 부릅니다. 물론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긴 해요. 하지만 확률이 영은 아니라는 거죠. 벌어지기는 합니다. 이 양자 tunneling 효과를 통해서 서로 가까워진 양성자들은 둘 사이를 가르고 있는 에너지 장벽을 뚫고 붙고 융합하는 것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막대한 에너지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스 베테는 이러한 원리를 활용해서 양성자끼리 직접 충돌하면서 헬륨 핵까지 만들어가는 양성자 양성자 반응, proton proton 반응, 피피 반응이라는 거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사실 이후에 또 이제 한스 베테가 어떤 발견을 추가로 하게 되냐면 이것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도 양성자가 모여서 헬륨 핵을 만드는 게 가능하다라는 것도 발견을 합니다. 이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씨엔오 반응이라고 불러요. 왜 씨엔오 반응이라고 하냐면 여기에는 순수하게 양성자 양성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이미 기존의 별 속에 살고 있던 탄소, 질소, 산소 원자도 함께 쓰입니다. 다만 얘네가 하는 역할은 촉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촉매란 게 뭐죠? 약간 오돌토돌한 표면을 갖고 있어서 반응하려고 하는 애들을 잘 붙여 놓았다가 얘들을 더 잘 반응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어떤 별의 대기 중에 꽤 많은 탄소, 질소, 산소 원자가 있었다면 따로 놀고 있던 양성자가 탄소에 붙어서 하나 둘 모여서 여기에서 헬륨이 만들어지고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탄소, 산소, 질소를 촉매 삼아서 얘네들을 거쳐가면서 만들어지는 별개의 수소핵 반응도 있다라고 하는 걸 또 발견을 하게 돼요. 이러한 두 가지 피피 반응과 씨엔오 반응 두 가지의 방식으로 열심히 별들이 헬륨 찌꺼기를 만들고 있다, 열심히 핵융합 반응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 한스 베테가 딱 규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나중에 이 한스 베테가 맨해튼 프로젝트가 이제 후반기에 가면 더 강력한 수소폭탄까지 만들자는 이야기로 쭉 이어지게 되거든요. 방금 소개해드린 태양과 별 내부에서 벌어지는 뭐 피피 반응, 씨엔오 반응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이제 무기로 활용되려고 하게 되었던 겁니다. 수소 핵 융합 반응을 그대로 활용해서 이때 발생되는 막대한 에너지를 무기화할 수 있다면 오펜하이머가 만들었던 원자폭탄보다 훨씬 무서운 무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한스 베테가 나중에는 그 한국 전쟁이 한창 벌어지고 있을 때 그때 수소폭탄 개발에 참여를 하기도 합니다. 참 과학이라는 게 누가 이것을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성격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똑같은 별빛을 보면서 어떤 천문학자는 약혼녀에게 속삭이는 사랑스러운 농담을 떠올리기도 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별빛을 활용해서 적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최악의 살상 무기를 떠올리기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참 똑같은 현상을 보고도 누군가는 로맨틱한 사- 상상을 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끔찍한 상상을 하기도 하고 참 과학이 갖고 있는 아주 양면적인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견된 것을 최대한 우리가 이로운 방식으로 쓸 수 있도록 고민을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아주 너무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 그것이야말로 이 천문학과 물리학의 중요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별 깊은 내부에 살고 있는 원자들이건 우리가 지구의 실험실에서 실험할 수 있는 원자들이건 결국엔 다 똑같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지구에서 확인한 뭐 중성자, 양성자 여러 가지 실험도 하고 계산도 하죠. 그러면 당연히 별 내부에 살고 있는 애들도 똑같은 애들이기 때문에 지구에서 우리가 확인을 했다면 그 똑같은 현상은 별 내부에서 벌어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참 멋진 거죠. 왜냐면 땅 위에서 벌어지는 물리 현상과 우주, 밤하늘에서 벌어지는 물리 현상이 사실은 한 권의 물리학 교과서로 다 설명이 되고 있다는 거니까 그것이 바로 천문학과 물리학이 보여주는 아주 멋진 이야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어떤 새로운 이론이 등장을 해서 과학과 공학이 그래서 다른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과학은 이론적으로 우리 자연이 어떻게 굴러가는지를 이해해 나가는 분야라고 볼 수 있어요. 반면에 공학은 그러한 원리를 우리 앞에 주어진 제한된 재료로 어떻게 비슷하게 재현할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고민하는 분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말을 꼭 얹고 싶은데요. 그래서 저는 공학자분들, 엔지니어분들을 너무나 존경합니다. 사실 저는 우주를 연구하는 자연과학자예요. 천문학자입니다. 사실 어찌 보면 저는 우리의 일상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별로 우리 밥벌이에 큰 도움 안 되는 먼 우주를 이야기하는 허생 같은 존재라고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공학자들은 우리에게 당장 필요하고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문제들을 당장 해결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분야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과학과 공학이 얼마나 다른지, 또 과학자 입장에서 공학자 엔지니어분들을 얼마나 존경하고 있는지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지난번에 우주로 떠났던 동물들 시리즈 다들 기억나실 텐데요. 이번엔 보다에서 보다 더 이과적인 새로운 시리즈 티셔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제가 짧게 언급해드렸던 슈뢰딩거 고양이, 슈뢰딩거 방정식을 컨셉으로 새로운 옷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고양이가 살아있을지 죽어있을지 두 가지 상태가 모두 중첩되었다고 이야기하는 이 양자역학의 매력을 그 유명한 어린 왕자, 양이 들어가 있는 박스로 한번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양자역학에서의 F는 엠에이라 할 수 있는 슈뢰딩거 방정식을 예쁘게 한번 심어봤는데요. 양자역학 그리고 물리학과 과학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슈뢰딩거 방정식 티셔츠를 함께 입어보시면서 널리 과학의 매력을 어필해보시면 좋겠습니다.